삼백육십팔 장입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틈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물결이 흉흉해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아멘. 사도행전 이 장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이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 한 절씩 기도하겠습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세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주신 이 소중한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하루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의 첫 시작에 언약의 말씀을 따라오고자 합니다. 주님, 이 시간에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말씀이 깨달아지는 축복을 주시고 전한 자나 듣는 자나 다 주 안에서 함께 세워져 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시작하는 시간이 오니 마친 시간까지 주께서 지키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윗과 언약궤 우리 말씀 붙잡고 한 주간 살아왔습니다. 언약궤 말씀 잘 붙잡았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언약궤 따라가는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어, 진짜로 어, 잘 모르는 그 정도가 아닌 그 의미를 분명히 아는, 계속해서 우리가 어, 메시지 가운데 목사님 강조하셨죠. 이스라엘 백성 더구나 제사장까지 되는데 언약궤를 어느 정도로 알았냐? 전쟁할 때 앞세우면 무조건 이기는 신비한 도구. 그 뭐하고 똑같습니까? 그 드라큘라 영화에서 십자가 딱 들이대면서 사단아 물러가라. 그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요, 언약궤가 뭔지 모르는 거죠. 어느 정도로 알면 그러지 않을 건데, 언약궤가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 증거. 항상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 빠지지 않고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항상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숭배할 때, 딴짓할 때, 딴 말 못하게 미안스럽고로 자꾸 옛날 얘기 꺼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얼마나 미안하겠습니까? 올바로만 깨닫는다면, 그렇지, 우리가 애굽에 종살이 하면서 몇 명 죽어나가면서 막 저 억지로 저 돌 가지고 저 사자상 쌓아가지고 스핑크스 만들고 피라미드 만들고, 그때 내가 진짜 힘들었는데 하나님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를 구원하셨지. 그렇다면요, 그러지 않을 것인데, 맞습니까? 하나님이 십계명의 축복, 아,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이 이 사람을 만나가지고 친히 돌판에 언약을 새겨주셨다. 말이 되는 일입니까? 어, 우리가 어, 개미한테, 야 개미야, 너는 이 방에 살면 안 된다. 그러니까 내가 너희 집을 없앨 거야. 알았지? 얘기하고 개미 집을 막습니까? 아니잖아요. 모기 잡을 때, 모기야, 우리 아가야 피를 빨아먹으면 안 된다. 너는 죽어줘야겠다 말하고 잡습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이 우주의 벌레보다 먼지보다 못한 한 명 있으나 없으나 한 만한 인간에게 하나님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되. 그렇죠. 그러면서 먹을 거 없으니까 뭘 줍니까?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이란 증거로 죽은 나무, 이 죽은 나무에 싹이 납니다. 아론의 싹난 지팡이. 그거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한마디로 언약궤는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그거를 대대손손 증거해라 그건데 어느 순간에 어떻게 바뀝니까? 신주단지 모시듯이. 그렇죠. 참 어른들이 뭐가 각인된지 문제라. 저희 어머니 평소에 그런 분 아니거든요. 이제 처음으로 이제 우리가 아파트에 이사 가는 날, 예, 제 대학생 때 기장에 이제 그 서른두 평 다 아파트 사가지고 들어갔는데 뭐 들고 들어간 줄 아세요? 요강단지 딱 돼, 요강단지. 맨 앞에서 이게 먼저 들어가야 된다면서. 그러니까요. 어디서 배웠는지, 아니 초등학교도 안 들어가 보신 어디서 배웠는지 각인돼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언약궤. 아, 그렇지. 여러분 옛날에 다 경험 있잖아요. 저도 해운대 신의교회 다닐 때 못 올라갔다니까요. 여기 강대상이 한 이거 저거보다 한 두 배 높았어요. 딱 보면은 이제 올라가서 놀고 있으면은 사찰 집사님 와가 쫓아냅니다. 어디 벌 받는다고 막. 그 뒤에도 십자가 달려있고 막 있는데 함부로 손대면은 안 된대요.
그러니까요. 애들이 저기서 막 달리기 하면 달리기 하다가 끼 멈춥니다. <laughs> 올라가면 벌 받거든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거룩한 곳 맞지만은 그래 알면은 뭐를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모른단 말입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그걸 모르고 겉모습으로만 그래 교회 가서 기도해야지 내가 거룩한 기운을 받는다. 그러면 집에서 기도하면 안 됩니까? 임마누엘 하나님은 도저히 모르는 겁니다. 그렇죠. 예전에 어떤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걱정 많이 했대요. 어, 목사님이 설교할 때 네가 교회 한 주 빠지면 천국 가는 계단이 한 개 사라진다. 나중에 두 개, 세 개 뛰어 올라갈 수 있을 줄 아나. 자기는 많이 빠졌거든. 어, 나 올라가다가 이제 점프해야 되나 이러면서 뭐 잘 모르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요. 사실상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 언약궤는 뭐죠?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이제는 그 실체가 오셨습니다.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오셔서 임마누엘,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 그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의 언약을 어떻게 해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그대로 이루십니다. 지금도 여러분이 고백하는 순간에 함께할 줄 믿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고백이 여러분에게 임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나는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나의 주 그리스도는 나에게 완전함을 믿습니다. 나의 복음, 나의 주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끝난 거잖아요. 결론 난 거잖아요. 아, 어제 이제 또 그 이제 신학원 다 마치고 또 우리 목사님 마지막에 또 포럼 인도하시면서 또 말씀 주셨는데 저도 같은 걸 느꼈어요. 전에는 어떻게 느꼈냐? 아, 참 대단하다. 그런 느꼈다니까요. 전에는 대단하다. 특히 제 아는 분 나오면 더 어깨가 움츠러들어요. 저랑 일 학년, 이 학년 같이 공부한 박간희 목사님, 또 저보다 일 년 선배 조헌수 목사님, 또 이 년 선배 장성도 목사님, 이런 분들 보면은 아, 참 내가 저분들 학교까지 다녔는데 난 그동안 뭐 했지? 막 미안스럽고 괜히 막 움츠러들고 막. 근데 한 가지 느꼈습니다. 요번에 늘 느끼는 거지만 아, 그리스도로 끝냈구나.
더 이상 갈등 없구나. 그걸 느꼈어요. 아, 저게 제일 중요하구나. 그리스도로 끝냈구나. 어제 우리 목사님도 뭐라 그랬죠? 뭐가 중요하다고요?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실천 이전에 내가 그리스도로 끝, 이게 돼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여기에 완전 결론 나면 돈이 있는 거 없는 거 문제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내가 사역하는데 알아주는 거 몰라주는 거 문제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설사 나한테 복음 듣고 영접한 제자가 떠나서 다른 교회 간다고 해도 문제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그거는 내 탓입니까? 아닙니까? 아니거든요. 누구 소관이에요? 하나님 소관. 나는 다만 앞만 보고 달려갈 뿐입니다. 맞습니까? 표대를 향하여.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바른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한 일을 마치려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사 절에 바울이 분명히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집중신학원 마치면서 결론 내리고 도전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흑암문화를 막을 회복, 어제에 이어서 우리 선교사 합숙 이강 메시지입니다. 사람은 흔들릴 수 있고 시대의 상황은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자녀가 놓쳐서는 안 될 영적 사실이 있습니다. 영적 문제를 모르도록 만드는 흑암 문화를 막는 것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이 약속을 받은 하나님 자녀가 시급하게 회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먼저 근본 회복입니다. 근본을 회복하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지극히 선한 계획 속에 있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으므로 상대에게 도움이 되도록 합리적으로 모든 것을 양보해도 됩니다. 이를 위해 복음으로 이십사 시 행복 누리는 기도를 시작하면 근본 능력이 회복됩니다. 더불어 아침에 힘을 얻고 낮에 하나님 말씀을 확인하고 밤에 치유의 비밀을 누리면 나와 현장의 각인, 뿌리, 체질을, 올무를 뛰어넘는 이십오 시 축복의 증인으로 기도의 서밋, 영적 서밋, 하나님 나라의 서밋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행복해야 됩니다. 행복. 제자의 기준은 뭐냐? 문제와도 문제 없어도 행복한 제자. 좋은 일이 있으나 나쁜 일이 있으나 행복한 제자. 누구로 행복해요? 그리스도로 행복한 제자. 그거 하나 느꼈다니까요. 어, 간증자들이 특별히 뭐 눈이 한 개 더 있는 게 아니잖아요. 팔이 한 개 더 있는 게 아니거든요. 똑같은 사람인데 하나님 함께 하심을 충만히 누리니까 그 확실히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제자를 붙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결론 내리고 하나님 응답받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능력을 회복하라. 많은 사람에게 성경에 있는 능력을 회복시킬 때 나 자신이 살아가는 것을 가장 먼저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더불어 교회에 있는 이유를 뛰어넘고 죽음도 상관없이 오로지 복음의 모든 것을 투자할 제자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더불어 내가 있는 현장을 정복하고 전도자와의 만남을 누리며 내가 가는 곳마다 유일성 응답이 시작되는 마가다락방의 언약을 붙잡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먼저 살아가는 축복을 체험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한 능력, 내가 먼저 알면 됩니다. 어, 누가 자기를 가장 사랑하겠습니까? 누가 나를 잘 알겠습니까? 사실은 자기 자신이거든요. 그러나 애써 부인합니다. 나는 안 돼. 나는 글렀어. 그게 가장 모르는 거죠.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기 바랍니다. 지금 무릎 꿇으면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사명 회복을 위한 도전입니다. 근본을 회복하고 능력 회복을 체험했다면 이제 전 세계를 살릴 사명 회복을 위한 도전을 해야 합니다. 창세기 삼 장부터 시작된 단체들은 여전히 급속도로 흑암 문화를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종교단체, 대체 종교들도 급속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시대의 저주를 해결할 결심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때 감춰두신 모든 것을 보여주시고 당신이 하고자 하신 일을 나타내실 것이며 세세 무궁토록 있으실 것을 보이실 것입니다. 시대가 점점 악해져 가는 가운데 이제는 유교, 불교, 이슬람교를 넘어서서 여러 단전호흡이라든지 귀신 체험하는 단체라든지 일어서서 지금 전 세계를 어지럽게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 렘넌트들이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고 능히 이길 하나님 비밀 붙잡고 승리해야 되겠습니다. 전도자의 기도 같이 읽고 마칩니다. 하나님, 근본 복음을 깊이 회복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성경의 현장에 나타난 그 능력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참된 사명 가지고 도전할 결심이 각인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부족한 우리를 전도자의 삶을 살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하나님, 다윗이 붙잡았던 그 언약궤의 비밀, 우리가 붙잡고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단지 어떤 잘되기 위해서 초월적인 신의 힘을 의지한 정도가 아니고 지금 이 시간 사실적으로 나와 임마누엘 함께 하시고 이십사 시간 시마다 분마다 초마다 함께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성령을 믿는 믿음임을 우리가 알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속에 근본이 뒤바뀌며 하나님 성령의 능력이 회복되고 이제 하나님 안 되는 부분에 도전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고 온 가정과 교회와 또 모든 우리 지역과 현장 하나님 주님 다 아시오니 우린 여기서 기도하지만 저 두고 온 현장에 우리 집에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